쾌속 성경암송 제4강 시편 14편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. 성경 장 전체를 무리해서 다 암송하기보다는 특별한 감동이 있거나 성경에 자주 인용되는 구절부터 단계적으로 암송하는 것이 능률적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시편 14편은 1절부터 4절까지만 제목을 정해 암송하는 사례글을 올려드립니다. 14편 제목, 심사하시는 하나님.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을 자세히 살피시고 그에 따라 보응하십니다. 1절 1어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들이므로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. 일부 소수가 아닌 많은 사람들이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 없도다. 2절 2층천 아닌 3층천에 계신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이지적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3절 싹 다 치우쳤으며 3, 3, 5 모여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. 4절 사악한 죄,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니요 저희가 사발에 있는 떡 먹듯이 내 백성을 사부작 사부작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. 이상의 제목을 따라 성구와 함께 몇 번의 반복을 하면 쉽게 암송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계속 성경 암송과 아울러 바르게 성경을 해석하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아멘.